옷장에 옷은 많이 걸려있는데 입을 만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. 또 저는 제가 마음에 드는 옷 혹은 실용적인 옷들은 굉장히 자주 입는 편인데요. 만족도가 높다라는 장점이 있겠지만 큰 단점이 있습니다. 예, 바로 쉽게 질릴 수 있다라는 건데, 이럴 때 같은 옷을 입더라도 느낌이 달라진다면 어, 더 손이 가고 활용도가 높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저의 경험을 기반으로 어, 이 지겨움을 어떻게 극복할지, 또 같은 옷이어도 다른 느낌을 낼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는 머플러의 사용이에요. 간절기에는 아침 저녁엔 춥고 또 낮에는 덥잖아요. 아우터를 라이트하게 입을 수도 없고 또 헤비하게 입을 수도 없고, 또 같은 아우터를 입기 싫을 때, 예, 이럴 때는 머플러를 사용하면 어, 다른 느낌도 내고 또 기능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이 머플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추울 때는 목을 감싸줘서 보온성 올려주고 또 더울 때는 간편하게 빼면 되잖아요. 게다가 심심할 수 있는 목 부분의 질감, 컬러, 입체감까지 아웃핏을 풍성하게 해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올해는 이 머플러가 저의 아웃핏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니트랑 베스트, 뭐 자켓까지 정말 가볍게 착용할 수 있어서 활용을 정말 많이 하고 있어요. 어, 이 머플러는 전 두 가지 방법으로 착용을 하고 있는데요. 하나는 심플하게 매는 방법인데 반으로 접어서 목을 두른 다음에 매듭 사이로 꺼내면 됩니다. 가장 보편적인 방법이죠. 그리고 두 번째는 러프하게 돌려서 매는 방법인데 짧게 손으로 잡고 목을 한 바퀴 둘러서 거기에 생겨진 매듭에 넣어서 빼는 방법이에요. 이 방법은 러프한 느낌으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어, 오늘은 조금 더 단조롭게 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한 매듭으로 해도 되고, 아, 오늘은 조금 더 러프한 느낌 내고 싶은데 라고 하면 목을 한 바퀴 둘러가지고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부츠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. 가을 겨울에 신기 좋은 이 부츠는 한두 개 정도는 가지고 계시잖아요. 매번 똑같은 방법을 착용을 하고 또 입다가도 아, 이거 내가 자주 입었던 팬츠인데? 라고 생각을 하면은 또 신다가도 벗을 판이잖아요. 이럴 때는 부츠를 바지 안에 넣어서 착용해보면 또 다른 느낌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긴 기장의 바지는 부츠 앞코만 보이지만은 이렇게 넣어서 착용하면 부츠 모든 면이 나오면서 어, 볼륨감을 줄 수 있고 또 아웃핏의 재미가 살아나는 것 같잖아요. 저는 이렇게 활용하면서 어떤 팬츠들을 좋아하냐면 좀 긴 기장을 좋아해요. 어, 짧은 기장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이렇게 튀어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수시로 넣어주니까 별로 좋지는 않고요. 또 다른 방법은 두꺼운 양말에 넣어서 살짝 빼는 방법이에요. 이런 방법을 사용하면 아무래도 어, 오랫동안 이 스타일을 유지를 할 수 있는데요. 어, 이 지겨움을 극복할 이 방법은 사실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자주 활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액세서리의 활용이에요. 잘 보이지는 않지만 살짝씩 드러나는 디테일이 아웃핏의 느낌을 더욱 살려주곤 하는데요. 보통 모던하게 착용할 때에는 안경 그리고 애플워치를 활용해서 어, 이런 느낌을 더욱 살려줄 수 있고요. 나의 개성을 보여주고 싶을 때는 디테일이 강한 팔찌나 반지 그리고 선글라스 통해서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여기에 모자까지 더하면 느낌을 확 바꿀 수 있거든요. 저는 자주 활용하지 않지만 가끔씩 착용을 하고 있고요. 또 다른 옵션은 컬러감 있는 양말을 활용해서 컬러 밸런스를 조절하는 것도 어, 하나의 재미인 것 같아요.
이렇게 액세서리 활용은 어, 비교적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다이나믹한 효과를 얻을 수 있어서 어, 자주 활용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마지막은 보이지 않지만 가장 큰 인상을 줄 수 있는 부분인데요. 바로 향수입니다. 향수 또한 계절에 맞게 또 아웃핏에 활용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따뜻한 이미지를 연출한다 싶으면 우디한 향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조금 더 차가운 이미지를 주고자 한다면 스파이시하고 어, 시트러스 향이 강한 걸 사용하면 좋은 것 같아요. 보통 제가 사용하고 있는 향수는 세 가지인데요. 저는 이 향수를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하고 있어요. 한 가지는 비슷한 분위기를 낼 수 있는 향을 사용을 하는 방법이고요. 어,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시너지 효과를 내기 좋죠. 어, 또 다른 방법은 상반되는 향을 사용하는 건데, 이런 경우에는 조금 난이도가 있지만은 다채롭고 또 풍요로운 느낌을 낼 수 있어서 어, 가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. 보이진 않지만 저는 이 사람의 뉘앙스와 인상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또 다양한 향수를 쓰고 있는데 어, 또 좋은 향들이 있으면 이렇게 추천해 주시고 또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같은 아웃핏이어도 다른 느낌을 낼 수 있는 저만의 팁들을 소개해드렸는데, 사실 저만의 팁은 아니고요. 뭐 많은 분들도 아시고 또 자주 사용하고 있는 방법일 거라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는데 또 구독자님들만의 방법이 있다면 한 번씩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